자, 이제 남편이 바람을 피웠지만 이제 상간녀도 정리가 되고, 네, 남편도 이제 다시는 안 그런다고 싹싹 빌고 이제 사과도 받고 그래가지고 뭐 이제 애도 있고 하니까 이제 화합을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네. 네. 상관 정리되고, 예. 음, 네. 네.
예를 들어서 남편 바람 피고 난 다음에.
음, 네.
근데 자꾸 이제 남편이 미운 거죠.
음,
그러니까 머리로는 내가 용서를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나도 모르게 자꾸 걷다가도 자다가도 불쑥불쑥 화가 난다든지 이제 원망스럽다든지 그리고 남편이 막 좋았다가 또 한편으로는 어떨 땐 또 싫었다가 막 이렇게 막 마음이 불편할 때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네, 네.
근데 이럴 때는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은 미움과 원망이 있는 동기부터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아, 동기요.
예.
예.
제가 김 선생님한테 거꾸로 질문 드릴게요.
네.
우리 가정하는 겁니다.
예, 예.
남편분이 바람을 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집에 돌아왔습니다.
네.
상간녀 정리됐어요.
예.
이제 김 선생님도 남편을 용서하고 같이 살기로 했단 말이에요.
네.
자, 근데 계속 미워.
네.
뭐 때문에 미워하는 걸까? 내가 용서를 완전히 해버리고 미움을 내려놓고 다시 남편을 많이 좋아하면은 어떤 손해가 따르길래?
음. 내가 바보 되는 것 같을 것 같아요.
내가 바보 된다?
네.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보가 될까요?
어, 그러니까 좀 그런 것도 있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완전히 용서를 해버리면 이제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이제 바보라고 비난할까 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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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일단 뭐 바보라고 비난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손해가 있을까?
예, 예. 그런 것도 있고, 관계에서는 이제, 아, 남편이,
남편과의 관계에서는. 음, 네.
아, 이제 또 그러는 거 아닌가?
또 그러는 거 아닌가?
예, 하는 의심?
의심.
네.
그 남편이 또 바람 피는 거 아닌가?
네, 그 막 그런 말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바람, 어? 한 번 핀 놈은 있어도 뭐라 그러더라? 막 그런 말 있거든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한번 핀 놈 계속 핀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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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그런 것 때문에 용서가 안 될 것이다. 아, 이게 다 맞는 말씀입니다.
아, 네,
다 맞는 말씀이고, 우리가 미움과 원망을 내려놓지 않는 동기는요, 정확히 얘기하면 나를 지키기 위함이에요.
네. 나를 지키기 위함이요?
예. 그러니까 외부의 어떤 상처로부터 나를 지키기 위함이고, 거리를 두기 위함이고, 특정 어떤 상황으로부터 멀어지기 위함이고.
어, 네. 아, 멀어지기 위함이요? 어, 예.
그러니까 예를 한번 좀 들어볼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남편을 원망하는 마음이 내가 바보가 되는 거 아닌가?
네.
그러면 남들이 나를 바보라고 하는 상황으로부터 멀어지기 위함 아니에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네.
그리고 남편이 또 바람 피는 거 아니야?
음, 음, 음.
또 그러는 거 아니야? 이런 거는 외도라고 하는 상황으로부터 회피하고 싶은 거 아닙니까?
회피라기보다는 이제 남편을 지키고 싶은 마음 같아요.
네. 그렇죠. 남편을 지킨다는 건 외도가 안 일어난다는 얘기고, 예, 결국 그러니까 남편을 지키고 싶은 마음인 거죠.
예. 예, 예. 아, 네, 네.
그쵸? 그러니까 결국 이 미움과 원망을 내려놓지 않는 이유는 남편을 지키고자 하는 본인만의 어떤 특정한 행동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음. 아,
그러니까 이 미움은 그러면 좋은 건가요? 안 좋은 건가요?
안 좋은 것 같아요.
나 지키기 위함이고 남편과의 관계를 계속 유지하기 위함인데?
어쨌든, 어, 어, 그럼 좋은 거네요.
네, 그래 좋은 거죠.
어, 네.
예. 그러니까 내가 바보 되는 거 막기 위함이야. 그리고 남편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함이에요.
네네. 네.
그럼 이 미움은 좋은 거죠.
네.
그죠?
네, 좋은 거네요.
예, 그런 긍정적 동기가 있기 때문에 사라지지 않는 겁니다.
아, 긍정적 동기.
예, 그런 긍정적 동기가 분명히 존재해요. 감정에는 어떤 긍정적 동기가 있어야만 발생할 수 있고, 긍정적 동기가 없으면 발생하지 않습니다.
아, 아,
그래서 이게 왜 사라지지 않아요?
음,
분명히 긍정적인 동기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나를 지키기 위함이고 관계를 유지하기 위함이에요.
아, 음,
그럼 이 미움과 원망은 좋은 거죠?
그쵸.
네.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예, 이론적으로는, 아, 그러니까 이치적으로는 좋은 게 맞네요.
네. 예, 이치적으로는 좋은 게 맞아요. 예, 예.
네네네.
그것 때문에 힘들지만 내가 좋은 건 맞아.
음,
관계를 유지하기 위함이야. 네.
네네.
또 바람 피우면 안 되잖아.
그쵸. 안 되죠.
예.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선 안 되죠.
나 또 바보 되면 안 되잖아요.
안 되죠.
예. 멍청하게 다 하면 안 되잖아요.
맞아, 맞아.
계속 원망하고 너 씨 또 바람 피우면 안 돼 이러면서 막 계속 예의주시하고 있는 거라고요.
음, 음,
예. 자, 그러면 이제 거꾸로 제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네. 예, 예.
이분은 그러면 무엇 때문에 미움과 원망을 통해서만 관계를 유지해야 되고 미움과 원망을 통해서만 자신을 지켜야 하는 걸까요?
그러게요. 왜일까요? 잘
아까 뭐라고 그랬죠? 미움과 원망이 없어지면 어떻게 된다?
아, 바보 되고 또 남편이 외도를 저지를 수 있다.
네. 그러니까 나는 미움과 원망을 하지 않으면 외도로부터 나를 지킬 수 있는 힘이 없다.
네, 네.
그래서 미움과 원망을 통해서만 관계를 유지하고 나를 지켜야 한다. 이렇게 결론이 나는 거죠.
그게 그렇게 되나요?
아, 그럼요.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내가 관계를 지킬 수 있는 힘이 막 엄청나게 높은 사람이야.
네,
나는 우리 남편, 난 무조건 내가 이제 다시는 바람 안 피게 할 수 있어.
네.
굳이 왜 미워해야 되나?
그러면은 내가 나 자신한테 자신이 없는 건가요?
그러니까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자신감이 없는 거죠.
아,
상처를 받지 않을 만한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나는 남편의 배신으로부터 나를 지켜낼 수 없어. 이런 불안과 걱정 때문에 계속 미워하고 원망하면서 그 관계의 어떤 텐션을 계속 긴장을 유지하고 있어야만 하는 거예요.
아, 맞는 것 같아요. 음, 안타깝네요, 약간.
네, 안타깝죠. 예, 예.
네.
그러면 이제 이런 분들이 상담에 오시면 무엇을 해결해야 되냐면 미움과 원망을 없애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관계를 유지를 하고 이 관계가 다시 더 과거보다 단단해지게, 외도의 이전보다도 훨씬 단단해지게 이게 만들어 놔야 되는 거죠.
네. 아, 네. 네. 어.
그러면 굳이 미워하고 원망하지 않아도 관계가 유지가 되니까요.
그러면 그 남편과 나와의 끈을 이렇게 단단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네. 그렇죠. 예.
아,
자, 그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네.
그럼 어떤 분은 이런 질문도 할 수 있어요. 아니, 남편이 다 바람 피우면 미워하고 원망이 되는 거 아니에요?
음,
라고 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죠. 맞아.
근데 과연 그럴까요? 과연 그럴까?
그거는 당연한 감정 아닐까요, 근데?
예전에 어떤 내 남자분이 오셔서 이런 얘기 하셨습니다.
네.
자기 남편이 바람이 났으면 좋겠대.
어, 그런 분도 계시는구나.
이게 왜 그러냐면 그 남편분은 기본적으로 약간 여성 혐오가 있으신 분이에요.
네. 음,
예, 그리고 결벽증 강하신 분이에요.
아, 음,
그러니까 바람도 안 날 만큼의 그런 애정이 조금 더 없는 사람이에요.
아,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다 상대적인 거예요. 바람 핀 사람이 부럽대요.
네.
바람 핀 남자들이.
아, 그런 분도 계시는구나.
그러니까 저희 남편 바람 났어요. 그러니까 그 옆에서 아주머니가 듣더니 아, 부럽다 이러시는.
어, 그럴 수 있죠.
저희 남편은요, 여성 혐오가 있어가지고요, 바람도 못 나요.
음, 음, 아,
저희 남편은요, 결벽증 있어서요, 바람도 못 나요.
음,
차라리 바람 핀다는 거 그래도 정상적으로 기능은 하는 거잖아요. 부러워요. 막 이런다니까요.
아, 이해가 되네요.
예.
예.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다 상대적이라고.
네네.
예.
음,
그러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남편이 바람을 필 수 있는 능력이 생겼다?
네.
그건 축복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음,
어떤 사람에게 그 축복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또 완전히 또 반대편의 입장에서 평소에 이혼을 되게 하고 싶은 사람이야.
네. 네.
근데 남편이 바람을 펴줬어.
아싸, 이렇게.
<laughs> 그렇죠.
<laughs> 어우, 예, 손 안 대고 뭐, 응?
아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응, 해결한 거죠.
네.
예.
그래서 내가 외도로 힘들다는 건 뭐냐면
음, 음,
꼭 힘들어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힘든 게 아니라 지금 내가 남편과 관계를 잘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네. 그 남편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아, 맞네요.
그렇죠. 남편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마음이 있어요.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외도를 하면 아픈 거예요.
음, 아,
내가 완전 지긋지긋해.
음,
그러면 남편 바람나도 안 힘들다니까?
아,
여기 이제 김 선생님 뱀 싫어한다고 하셨으니까 뱀이 여기 앞에 있어요?
네네네. 음, 네.
네, 그리고 한 마리 여기는 고양이가 있어요. 고양이 좋아하시죠?
네네.
뱀은 싫어하시죠?
네.
근데 이 고양이가 집에 안 들어오고 딴 데 가.
음,
그럼 마음 어때요?
아프죠.
네.
음.
근데 뱀이 집에 들어왔던 뱀이 집에 안 있고 딴 데 가. 그럼 어때요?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이러죠.
네.
그게 외도의 심리랑 똑같다고.
아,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대상이고 사랑하는 대상이기 때문에 외도를 하면 아픈 거예요.
아. 이분은 이제 그런 심정이시겠네요.
네, 맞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걸 안 아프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예, 이런 불편한 감정을,
제가, 예, 예. 그럼 제가 아까 앞서서 말씀드렸던 게 사랑할 수 있는 끈이 단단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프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네네네네.
자신 있게 사랑하십시오.
자신 있게.
관계를 유지하는 유일한 끈은 사랑입니다. 내가 사랑하지 않으면 관계는 끊겨버려요.
근데 자신 있게 어떻게 사랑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미워하는 건 자신 있게 미워할 수 있죠.
네.
근데 사랑하는 건 왜 자신 있게 사랑할 수 없죠?
아, 아, 제가 고양이를 그냥 사랑하고 예뻐하듯이 남편도?
네네. 네.
근데 이럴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저는 남편을 그냥 자신 있게 이유 없이 사랑을 하고 싶은데 이제 남편이 하는 게 그 꼴보기 싫은 거예요, 그냥.
네. 그것도 이뻐야지.
뱀처럼.
<laughs> 그것도 예뻐야지.
근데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그것도 예뻐야지.
근데 선생님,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사랑하면은 상처받을 거야. 요 생각이 머릿속에 있어서 그래요.
아,
그러니까 사랑을 하기 겁나는 거예요.
음.
사랑을 하면 상처받을 거야 라는 이 프로그램이 머릿속에 심어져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랑을 하기가 머뭇머뭇거리는 거예요.
아, 손해 볼까 봐.
예.
아, 예.
반면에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너무 지극정성으로 사랑하시는 분 있어요.
남편을? 아, 네네네.
심지어 이건 좀 미워해도 돼.
아, 네.
그런데 그것까지 안 미워해. 막 사랑하려고 애를 써. 그분들 머릿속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내가 미워하면은 저 사람이 날 버릴 거야가 있다고.
어, 네.
그러니까 선뜻 미워하지 못하시는 거예요.
아, 음.
막 남편이 심지어 막 바람 피고 하는데 가서 빌어 막.
아,
아, 여보 제발 좀 날 버리지 말아주세요. 아니 남편이 바람 피웠으면 좀 혼도 좀 내고 네 잘못된 지적도 해야 되고 좀 이렇게 잘못은 잘못됐다고 얘기해야 되잖아, 그죠?
네. 화도 내고. 음.
이게 뭐 정당하고 건전한 행동은 아니니까.
네네네네. 예.
그런데 막 꼭 막 억지로 막 빌어. 그리고 막 되게 잘해주겠대.
아이고.
막 더 헌신해. 이런 분들도 있으시다고. 그럼 그런 분들은 왜 그래요? 남편을 미워하면 남편이 나 버릴 거야. 이게 머릿속에 딱 있는 거야. 그걸 미워하지도 못해.
아,
근데 사랑을 못한다?
음,
그럼 사랑하면 상처받을 거야가 머릿속에 있기 때문이에요.
음,
그래서 쉽게 선뜻 사랑하지 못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어떤 행동에 대한 어떤 관념이, 어떤 신념이 머릿속에 있으면 안 됩니다.
네, 네,
내가 남편을 사랑하고 싶은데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아마 사랑하면 내가 손해볼 거야, 사랑하면 상처받을 거야, 사랑하면 을이 될 거야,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 현상하고 관련이 없습니다.
아, 음, 음. 아, 그러면은 내가 상처받을 거를 좀 감수를 하고서라도 그냥 맘껏 남편을 일단은 이렇게 내려놓고 사랑을 확 해버려야겠네요.
맞아요.
아, 그렇구나.
자, 보세요. 저는 고양이를 별로 안 좋아해요.
예. 아, 그러세요?
그래서 고양이 똥을 치우는 수고가 없어요.
<laughs> 아, 네, 그죠.
예.
예.
전 고양이 밥을 주는 수고가 없어요.
네.
고양이 털 치워야 되는 수고도 없습니다.
<laughs> 네, 네.
근데 본인은 고양이를 좋아하시죠?
네.
그러니까 똥도 치워야 되고 밥도 줘야 되고 털도 치워줘야 되고 놀아도 줘야 되고 그만큼 고생이 따르는 거예요.
네. 놀아도 줘야 되고. 네. 간식도 챙겨줘야 되고.
근데 원래 사랑을 하면 에너지가 들어가고 상처도 받고 다 해요.
아, 아.
맞아요. 그 에너지가 들어가지 않으면 사랑을 할 수가 없는 거죠.
네. 음.
근데 그게 재밌는 거예요.
네, 재밌어요.
그죠? 고양이 밥 주는 거 재밌죠?
네. 네. 가끔 귀찮긴 해도 그냥 귀여워요.
예. 네.
네, 똥도 귀엽고, 먹는 것만 봐도 귀엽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게 사랑입니다. 그냥 좋아해야 돼요.
아,
그러니까 마치 노는 것처럼. 그래서 제가 부부 문제 얘기를 할 때 남편한테 잘해주려고 애쓸 필요도 없다.
음, 음,
안 해주는 거 섭섭해할 필요도 없다. 바라지도 말고 잘해주지도 말라.
음,
남편한테 바란다고 막 이렇게 하지도 말고 잘해주려고 막 이렇게 애쓰지도 말고.
음, 음, 아,
그러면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냥 재밌게 사세요. 그냥 노는 겁니다. 예, 남편하고 놀려고 사는 거예요.
음.
예, 내 남편 말고 내가 다른 남자랑 놀게 되면 그게 바람 아니에요?
그죠. 그게 바람이죠.
내 남편이 나 말고 다른 여자랑 놀면 그게 바람이죠.
그거, 그죠, 그죠, 그죠.
예, 근데 내 남편이 내 집에 들어왔는데 왜 안 놀아?
아,
재밌게 놀아야 돼. 친한 친구들 노는 마음으로 사랑하셔야 되는 거야.
친구처럼.
그래서 사랑은 상처도 아니고 사랑은 희생도 아니고 사랑은 뭐다?
음.
노는 거예요.
아, 사랑은 노는 거.
같이 노는 거예요.
재밌게.
그러니까 같이 놀고 싶은 거야.
네.
예, 그게 사랑이에요.
네. 아,
고양이 사랑합니까?
네.
고양이랑 같이 놀고 싶죠?
네.
사랑하니까 같이 놀고 싶은 거예요.
아, 뱀하고는 놀고 싶지 않아.
예, 그러면 이제 뱀 싫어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같이 놀고 싶은 사랑이고 놀기 싫으면 미움이에요.
아, 아, 되게, 근데 간단하네요.
예. 단순해요. 그러니까 이 외도의 심리를 막 복잡하게 생각하면 안 되고 상처의 심리를 복잡하게 생각하면 안 되고 아주 인생은 단순하고 쉽습니다.
예. 음,
근데 이거를 복잡하고 어렵게 생각하니까 행동도 어려워지는 거고 그래서 솔루션도 어려워지는 거예요.
아, 네. 네.
자, 방금 사랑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사랑은 상처도 아니고 희생도 아닙니다.
네. 네네.
사랑은 그냥 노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뭘 좋아해야 되냐면요.
음,
남자가 좋아야 됩니다.
아,
왜냐면 김 선생님 뱀 싫어한다고 하셨죠?
네.
뱀하고 억지로 살려고 애쓰면 뱀을 미워하면서 살아야 돼요.
네. 아, 그쵸.
뱀을 물리면 안 되니까.
네, 맞아요.
근데 내가 남자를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음, 아, 맞네요.
남자하고 살려면 남자를 미워하면서 살아야 돼. 남자한테 물릴까봐. 예.
네.
이제 보통 이제 남자에 대한 부정적인 신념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네.
이제 뭐 어머니 아버지가 아니 부부싸움을 많이 하셨다든가, 뭐 아버지나 뭐 또는 할아버지가 뭐 바람을 폈다든가, 저희 할아버지는 뭐 부인이 3명이었어요.
아, 음,
뭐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
어, 예, 계셔요. 옛날에는 그랬죠.
그럼 이제 남자에 대한 어떤 그 부정적인 색안경이 지금 있어요.
부정적인. 아,
그걸 벗으셔야 돼. 그냥 남자가 그냥 좋아야 돼요. 고양이 좋아하는 것처럼.
어, 음, 네.
그래야 살기 편해요. 예. 마지막으로 내 남자가 좋아야죠.
아, 네.
예, 마지막으로 내 남자가 좋아야죠.
네, 네.
이게 깔려있지 않은 상태에서 어떤 테크닉이 들어가도 효과가 하나도 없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김 선생님이 뱀 싫어하죠.
네.
근데 무슨 테크닉을 쓴다고 뱀하고 친해지겠어?
힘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지 않는 한 어떤 테크닉을 쓴다고 먹히지가 않아요.
음, 아,
설령 그 뱀이 나한테 다가오면 그게 더 고통이야.
음,
뱀이 갑자기 나한테 잘해주면 그게 더 힘들지 않을까?
네, 네.
예, 예.
더 힘들 것 같아요. 오, 네.
맞죠?
<laughs> 네.
그래서 내가 좋아하지 않는 한 어떤 솔루션이 들어가도 이건 백해무익합니다. 예.
음, 그렇구나. 그러면 이 미움을, 원망을 이제 내 마음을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는 그냥 사랑해라.
네.
두 번째는 이제 남자 혐오라는 그런 감정이 좀 없어야 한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내 배우자를 그냥 좋아해야 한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이라는 거는 노는 거다.
네.
남편분을 이제 그냥 사랑하시고 그냥 재밌게 놀아라. 뭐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예, 맞아요.
아, 네.
정확하죠. 예, 예. 정확하죠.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